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바로바로 짜자잔! 와, 지금까지 봤던 종이비행기보다 훨씬 크고 훨씬 멋있는 종이비행기죠? 자, 종이쌤이 어, 우리 색종이 친구들을 위해서 A4 용지로 접는 종이비행기 접기를 가져왔어요. 어, 이 종이비행기의 이름은 델타포스예요. 정말 멋있게 생겼죠? 자, 그러면 델타포스 한번 살펴볼까요? 머리 부분, 자, 여기 날개 부분, 밑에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어때요? 너무 멋있죠? 빨리 접고 싶죠? 그러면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델타포스 접기 시작해봅시다. 자, 이번 델타포스 종이비행기 접기는 A4 용지로 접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프린트에 쓰는 A4 용지 자주 봤었죠? 그 종이로 그냥 접으면 돼요. 자, 선생님은 색이 있는 A4 용지를 가져왔어요. 앞뒤 색깔이 똑같죠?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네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위로 네모 접기를 한번 해주세요. 자, 종이가 크니까 딱 맞춰서 예쁘게 잘 접어야겠죠? 자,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와, 맨날 색종이만 가지고 접다가 A4 용지로 접으려니까 종이가 엄청 커 보이네요. 자, 다 접었으면 펴주고, 자, 가운데 선이 생겼죠? 자, 그럼 이 선 가운데를 향해서 여기 양 끝을 세모접기 해줄 거예요. 자, 요렇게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접기 해주고 딱 맞춰서 세모접기 해줘야겠죠? 자, 세모접기 해주고 이쪽도 밑에도 딱 맞춰서 가운데를 향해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자, 세모접기. 자, 끝에를 먼저 맞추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예쁘게 세모접기가 되었죠? 여기까지 다 됐나요? 그럼 다음에는 똑같이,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를 향해서 여기가 이쪽으로 오도록 반 세모접기 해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세모 접기 해주세요. 자, 이제는 조금 두꺼워졌으니까 삐뚤어지지 않게 끝에 먼저 이렇게 딱 맞추고 뾰족해졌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가운데 이렇게 맞춘 다음에 접어줄 거예요. 그래야 삐뚤지 않게 잘 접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꾹 눌러 접을게요. 자, 어때요? 예쁘게 접히죠? 자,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자, 밑에도 똑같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세모 접기 해줄게요. 역시 윗부분 먼저 뾰족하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뾰족해졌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자, 이제 위에서부터 꾹꾹 눌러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잘 접히도록 한 번씩 이렇게 꾹꾹 눌러줘 봅시다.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으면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어서 이번에 어떻게 접냐? 여기 끝이 여기 끝으로 가도록 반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끝과 끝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주는데, 접어줄 때는 가운데 선을 맞춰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 처음에 접었던 선이 보이죠? 이 선 맞춰서 끝까지 딱 맞게 잡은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됐으면 이번에는 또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으면, 자, 이렇게 선이 생겨 있죠? 자, 이번에는 요 선 따라서 요 가운데로 세모 접기를 또 두 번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선 따라서 딱 접으면 반으로 신기하게 딱 접힐 거예요. 접히죠? 자, 접을 때는 여기 가운데 선에 맞게 좀 더 세심하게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도 똑같아요. 요 선을 따라서 가운데로 접어주면 돼요. 자, 가운데로 접어볼까요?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줘 봅시다. 이렇게 꾹꾹 눌러줘 봅시다.
자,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다 됐나요? 자, 이제 다 됐으면 우리 날개 끝을 조금씩 접어줄 건데 얼만큼 접는지 한번 보세요. 날개 끝은 여기서 일자로 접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접어줄 거예요. 색종이 친구들은 선생님을 보고 선생님이 접는 만큼 한번 따라서 접어보세요. 자, 요 정도 접어서 끝에가 살짝 튀어나오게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자, 요거는 얼만큼 접는지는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잘 접어야 잘 나는 비행기가 완성되겠죠? 자, 이렇게 됐으면 요쪽도 여기랑 똑같이 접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접으면 똑같지가 않겠죠? 자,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자, 그럼 여기가 우리가 접은 부분, 뒤에가 안 접은 부분이죠? 이렇게 뒤집어서 똑같이 여기를 들어보면 여기 선이 있죠? 요 선 맞춰서 접으면 양쪽이 똑같이 접히겠죠? 자, 여기가 똑같이 접혀야 나중에 날 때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오래오래 멀리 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 양쪽이 똑같이 접혔죠? 나중에 요 꼬리 날개는 맞춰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 접어두고 여기를 이렇게 펴보세요. 그럼 여기 아까 밑으로 접었던 요 뾰족한 부분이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자, 요 부분을 어떻게 접냐? 여기 있죠? 여기 요 두 뾰족한 부분, 여기 선 따라서 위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 선 따라서 이렇게 접으면 딱 맞게 접을 수 있는데 주의할 점은 가운데 선이 삐뚤어지지 말아야겠죠? 그래야 한쪽으로 안 기울고 잘 날 수 있다고 했죠? 가운데 선을 맞춰서 이렇게 위로 접은 다음에 꾹꾹 눌러줘 봅시다. 종이가 좀 두꺼우니까 힘을 줘서 꾹꾹 눌러줘야 돼요. 자, 오, 여기까지 됐나요? 됐으면 이제 우리가 날개를 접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봅시다. 이제 점점 비행기 모양이 되어가죠? 자, 접을 땐 여기 끝에가 뾰족하게 유지되도록 삐뚤어지지 않게 한 번씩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부분이 잘 접히라고 꾹꾹 한번 눌러줘 봅시다.
자, 꾹꾹 눌러주고 이제 날개를 접어볼게요. 날개 접기 쉬워요. 자, 날개는 어딜 기준으로 접냐? 여기 요 대각선이 위에와 만나도록 요 가운데를 반 세모 접기 해주면 돼요. 이렇게 잘 보세요. 세모 접기를 요렇게 해줄 건데 먼저 끝에부터 맞춰야 되는 거 알죠? 끝에를 요렇게 세모 접기를 뾰족하게 해주고 나머지 부분을 살짝씩 살짝씩 접어서 이렇게 위에 요 선에 딱 맞게 맞춰주세요. 맞추고 맞춰줬으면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나머지 부분을 접어줍시다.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나머지 한쪽도 접어야겠죠? 자, 나머지 한쪽도 접어봅시다. 뒤집어서 요 대각선이 위에와 만나도록 똑같이 접을 거예요. 접을 때는 끝에부터 이렇게 맞춰서 꾹꾹 누른 다음에 꾹꾹 누른 다음에 자, 위에 선에 맞춰서 딱 접으면 될 거예요. 종이가 살짝 두꺼우니까 여러분도 힘을 줘서 딱 맞게 한번 접어보세요. 자, 중요한 건 날개가 이렇게 맞아야 돼요. 두 개가. 두 개가 딱 맞죠? 안 맞으면 삐뚤게 날아가니까 딱 맞춰서 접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행기가 거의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비행기가 완성되고 있죠. 자, 이제는 비행기 여기 꼬리 날개 쪽을 접어줄 건데 여기를 어떻게 접는지 잘 보세요. 자, 여기 이 꼬리 끝에 쪽이 위로 조금 올라오도록 접을 거예요. 자, 이 선 기준으로 조금 넘어오도록 접을 거니까 여러분도 종이쌤 따라서 한번 접어보세요. 자, 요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보세요. 자, 요것도 아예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고 종이쌤 따라서 이렇게 접어보세요. 접으면 요만큼 해서 여기 선을 요만큼 넘는 세모가 올라왔죠. 자, 그러면 여기 접은 대로 이렇게 피고, 자, 이렇게 살짝 벌려줘 볼까요? 벌려주면 여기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선이 생겼죠. 자, 이 선을 밑에 쪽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그럼 안으로 쏙 들어가죠? 이제 이렇게 합체해서 꾹꾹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한번 뒤집어 볼까요? 짜자잔. 뒤집으면 어때요? 여기 꼬리 날개가 올라와 있죠? 자, 이게 바람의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으면 우리 아까 중간에 접었던 여기 날개 쪽, 날개 쪽을 이렇게 펴줘 볼게요. 이게 얼만큼 펴줘야 되냐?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비행기가 이렇게 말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깥쪽으로 살짝 펴주고, 여기는 바깥쪽으로 접혀 있었죠? 요거는 요 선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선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보고 이쪽이랑 똑같이 각도를 맞춰서 펴줘야 돼요. 펴주고 꼬리 날개도 가운데로 이렇게 오도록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짜자잔! 델타포스 종이 비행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엄청 멋있죠? 자, 이거 선생님이 어, 운동장에 가서 날려봤거든요? 진짜 진짜 멀리 날아요. 색종이 친구들도 접어서 우리 운동장이나 넓은 공원에 가서 델타포스 비행기를 한번 날려보세요. 자, 여기 날개, 꼬리 날개들이 있어서 아주 아주 멀리 난답니다. 자, 종이쌤이 준비한 델타포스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종이비행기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